안녕하세요. 오분컷 HSK의 연수입니다. 오늘은 HSK 오 급 제십육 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단어 역시 열 개 준비했는데요. 함께 같이 외워보아요. 첫 번째 단어는 业余인데요. 여가, 업무 외, 비전문의 라는 의미입니다. 발음에서 연상법을 찾아와 보았어요. 业余, 예외, 예외적인 시간에 여가를 하거나 업무 외에 일을 하거나 자신의 전문이랑은 조금 다른 비전문의 일을 하잖아요. 业余, 예외적인 시간. 어떤 시간이냐면 여가 시간, 업무 외, 비전문의 이렇게 연상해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坚强인데요. 강경하다, 굳세다 라는 의미입니다. 坚 한자 자체가 단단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强, 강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단단하고 강한 것, 강경하다, 굳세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坚持 여기 써놓은 단어 하나 더 있는데요. HSK 사 급 단어인데 견지하다, 고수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단어도 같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病毒인데요. 바이러스, 병원체, 병균이란 의미입니다. 여기 밑에 세균맨 그림도 같이 그려보았어요. 病, 병을 의미하는 한자고요. 毒, 독을 의미하죠. 병을 만드는 독, 병의 원인? 바이러스, 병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病毒, 바이러스, 병균, 병원체 기억해 주세요. 다음 단어는 推辞인데요. 거절하다, 사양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중국에서 문을 열 때 보면은 推라고 써진 한자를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 의미의 밀어버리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辞 한자가 사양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推辞, 밀어버리고 사양하는 것, 거절하다, 사양하다, 推辞 기억해 주세요. 다음 단어는 标点인데요. 구두점이란 뜻입니다. 标, 표시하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点, 점, 점을 의미하죠. 글을 마무리하거나 쉴 때 표시하는 점, 구두점. 중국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우리나라는 점을 딱 찍으면 되는데 마무리할 때 점이 동그라미 모양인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标点, 구두점. 다음 단어는 印刷인데요. 인쇄하다란 뜻입니다. 印刷, 발음이 印刷, 印刷, 인쇄. 발음이 비슷하죠? 발음으로 연상해주면 좋으실 것 같고요. 비슷한 단어로 打印, 인쇄하다, 프린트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도 같이 잡아와 봤습니다. 印刷, 인쇄하다. 같은 단어는 打印, 인쇄하다, 프린트하다.
다음 단어는 把握인데요. 움켜쥐다, 포착하다 란 동사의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HSK에서는 성공에 대한 자신, 가망 이런 뜻으로 많이 출제가 됩니다. 把握 한자 두 개의 앞부분 모두 손을 의미하는 부수가 있고요. 손이 두 개니까 이제 把 박수 치면서 아, 나는 성공할 수 있어. 성공에 대한 자신이 있어. 가망이 있어. 이렇게 자신, 가망을 표현하는 모습을 연상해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万一인데요. 만일, 만약이란 의미입니다. 万 한자가 만을 의미하는 한자죠. 틱틱틱틱 영이 네 개짜리 만을 의미하고요. 뒤에 있는 한자 이, 숫자 일을 의미하죠. 앞에 한자 万, 만을 의미하고 뒤에 있는 한자 이, 이를 의미하니까 만일. 숫자를 그대로 읽으면 만일, 접속사로 주로 쓰인다고 합니다. 万一, 만일, 만약. 다음 단어는 晕인데요. 어지럽다, 기절하다라는 의미입니다. 晕, 晕이란 발음이죠. 晕, 윙윙, 빙글빙글빙글, 머리가 빙글빙글빙글 어지럽다. 너무너무 어지러워서 딱 기절하다. 어지럽다, 기절하다. 晕. 다음 단어는 硬인데요. 단단하다, 딱딱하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硬 한자의 앞부분을 보면 돌을 의미하는 단어가 있고요. 뒤에 있는 부분을 보면 更이란 한자가 들어있죠. 더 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돌도 딱딱한데 돌보다 更, 더 단단하다, 딱딱하다, 엄청나게 단단하겠죠? 硬, 단단하다, 딱딱하다. 오늘의 단어는 여기까지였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십육 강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谢谢大家，辛苦了. 안녕히 계세요.